매일 드시는 마늘이 간을 망치고 기억까지 흐리게 만든다면 설마 내가 먹는 그 마늘이 여러분의 건강을 해친다면 어떨까요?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마늘을 어떻게 먹어야 진짜 건강에 도움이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먹으면 오히려 몸에 해로운지를 정확히 알게 되실 겁니다. 수많은 분들이 이 방법으로 건강을 되찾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30년 동안 환자분들을 돌봐온 의사 김대원입니다. 제가 직접 본 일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작년 겨울 김순자 할머니가 응급실로 실려왔습니다. 77세의 할머니였는데 갑자기 속이 아프고 토하기 시작하셨다고 했습니다.
선생님, 저는 건강한 것만 먹었는데 왜 이럴까요?
할머니는 울먹이며 말씀하셨습니다. 자세히 들어보니 할머니는 건강을 위해 매일 생마늘을 5에서 6쪽씩 드셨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마늘이 할머니의 위벽을 상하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런 일이 한 번만 있었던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지난 1년 동안 제가 근무하는 병원에만 마늘 때문에 응급실에 오신 분이 무려 40명 이상입니다. 그 중에는 간에 문제가 생긴 분도 있었고 심지어 치매 증상이 더 심해진 분도 계셨습니다. 마늘이 몸에 좋다고 해서 많이 먹었는데 이럴 줄 몰랐어요. 이런 말씀을 하시는 환자분들을 볼 때마다 가슴이 아팠습니다. 마늘은 분명히 좋은 음식입니다. 하지만 잘못 먹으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마치 물도 너무 많이 마시면 해로운 것처럼 말이죠. 여러분도 혹시 이런 실수를 하고 계시지는 않나요? 건강을 위해서 드시는 마늘이 오히려 여러분의 건강을 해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드시면서 몸이 예전과 다르게 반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젊을 때는 괜찮았던 것들도 이제는 조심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마늘을 어떻게 먹어야 진짜 약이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먹으면 절대 안 되는지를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30년 동안 쌓인 저의 경험과 최신 의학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자, 그럼 이제 마늘의 진짜 모습을 알아보겠습니다. 마늘을 칼로 자르거나 으깰 때 나는 그 톡 쌀는 냄새, 여러분도 잘 아시죠? 그 냄새의 주인공이 바로 알리신이라는 성분입니다. 알리신을 쉽게 설명해 드리면 마늘 안에 숨어 있는 작은 의사 같은 존재입니다. 이 작은 의사가 우리 몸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로 알리신은 암세포와 싸워줍니다. 마치 경비원이 나쁜 사람을 막아주는 것처럼 알리신은 암세포가 자라는 것을 막아줍니다. 실제로 연구에서 마늘을 꾸준히 드시는 분들이 위암, 대장암에 걸릴 확률이 30% 정도 낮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두 번째로 알리신은 혈관을 깨끗하게 해줍니다. 나이가 드시면 혈관 벽에 기름때가 끼는 것처럼 노폐물이 쌓이죠. 알리신은 이런 노폐물을 청소해주는 청소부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혈압도 낮춰주고 심장병 위험도 줄여줍니다. 세 번째로 알리신은 우리 몸의 방어군인 면역력을 강하게 만들어줍니다. 감기나 독감 같은 바이러스가 들어와도 쉽게 이길 수 있게 도와주죠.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이 좋은 알리신도 잘못 다루면 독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65세 남성분 박민수 씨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박 씨는 건강에 관심이 많으셔서 인터넷에서 생마늘이 혈압에 좋다는 글을 보고 매일 아침 생마늘을 3, 4개씩 드셨습니다. 처음 2주 정도는 괜찮았습니다. 오히려 몸이 좀 더 가벼워진 것 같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한 달이 지나자 문제가 생겼습니다. 속이 쓰리기 시작했고 트림을 자주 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소화가 안 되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점점 심해지더라고요.
박 씨는 결국 병원에 오셨고 검사 결과 위염이 심하게 생긴 것을 확인했습니다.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요? 마늘 속의 알리신은 매우 강한 성분입니다. 마치 좋은 약도 너무 많이 먹으면 독이 되는 것처럼 알리신도 지나치면 우리 몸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특히 위장이 약하신 분들이나 나이가 드셔서 소화 기능이 예전만 못하신 분들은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마늘을 아예 먹지 말아야 할까요? 아닙니다. 방법이 있습니다. 마늘을 똑똑하게 먹는 방법을 알면 독이 아닌 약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에 말씀드릴 내용이 바로 그 비밀입니다. 어떤 방법으로 마늘을 먹으면 절대 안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먹어야 진짜 건강에 도움이 되는지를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세 가지 방법은 절대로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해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위험, 달콤한 마늘장아찌입니다. 마늘장아찌는 밥 반찬으로 참 좋던데 뭐가 문제인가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마늘장아찌는 달콤하고 아삭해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죠. 하지만 문제가 있습니다. 마늘장아찌를 만들 때는 설탕이나 꿀을 많이 넣습니다. 그리고 소금도 많이 들어가죠. 이렇게 단맛과 짠맛을 만들기 위해 넣는 재료들이 마늘의 좋은 성분인 알리신을 파괴해 버립니다. 마치 좋은 약을 물에 녹였는데 그 물이 오염되어서 약 효과가 없어지는 것과 같습니다. 더 큰 문제는 혈당과 혈압입니다. 72세의 이정숙 할머니의 이야기입니다. 할머니는 당뇨가 있으셨는데 마늘이 건강에 좋다고 해서 마늘장아찌를 매일 5에서 6개씩 드셨습니다. 마늘이니까 괜찮을 줄 알았어요. 하지만 3개월 후 검사에서 혈당 수치가 크게 올라갔습니다. 왜 그럴까요? 마늘장아찌에 들어있는 설탕 때문입니다. 마늘장아찌 5개에는 각 설탕 두세 개 정도의 설탕이 들어있습니다.
게다가 소금도 많아서 혈압까지 올라갔습니다. 결국 할머니는 당뇨약을 늘려야 했고 혈압약도 추가로 드셔야 했습니다. 두 번째 위험, 마늘빵입니다. 빵집에서 파는 마늘빵 맛있던데 그것도 안 되나요? 네, 마늘빵도 조심하셔야 합니다. 버터 냄새와 마늘 냄새가 어우러져서 정말 군침이 돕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세 가지 문제가 숨어 있습니다. 마늘빵에 쓰이는 밀가루는 대부분 정제된 흰 밀가루입니다. 이런 밀가루는 우리 몸에서 설탕처럼 빠르게 흡수되어 혈당을 급격히 올립니다. 마늘빵에는 버터가 많이 들어갑니다. 이 버터는 나쁜 콜레스테롤을 올리고 간에 지방을 쌓이게 만듭니다. 마늘빵에는 마늘 향만 날 뿐이지 마늘의 좋은 성분이 거의 없습니다. 빵을 구울 때의 높은 온도가 마늘의 알리신을 파괴해버리기 때문입니다. 68세의 김철수 씨의 경우를 보겠습니다. 김 씨는 오후 간식으로 마늘빵을 자주 드셨습니다. 마늘이 들어있으니까 몸에 좋을 줄 알았어요. 하지만 6개월 후 건강검진에서 지방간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체중도 5kg나 늘어났고요. 마늘빵은 마늘이 아니라 기름과 설탕 덩어리라고 생각하세요. 세 번째 위험, 곰팡이 핀 마늘입니다. 이것이 가장 위험합니다. 겉만 좀 시들었는데 속은 괜찮을 것 같은데요? 절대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마늘에 곰팡이가 피면 아주 위험한 독이 만들어집니다. 이 독은 간암을 일으킬 수 있는 아주 무서운 물질입니다. 더 무서운 것은 이 독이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마늘 겉모습은 멀쩡해 보여도 안쪽에는 이미 독이 퍼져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럼 끓여서 먹으면 괜찮겠네요? 아닙니다. 이 독은 끓여도 없어지지 않습니다. 아주 뜨거운 온도에서도 살아남는 강한 독입니다. 곰팡이 핀 마늘에는 간을 망치는 독이 들어 있습니다. 이 독은 간염을 일으키고 심하면 간암까지 갈 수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도 간암을 부르는 가장 위험한 독이라고 말합니다. 작년에 있었던 일입니다. 한 가족이 곰팡이가 조금 핀 마늘을 아깝다며 잘라서 먹었습니다. 3개월 후 가족 중 한 분이 간 수치가 크게 올라가서 병원에 오셨습니다. 다행히 큰 문제는 없었지만 저는 경고했습니다. 곰팡이 핀 마늘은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 아무리 아까워도 버리세요. 이처럼 마늘은 잘못 먹으면 단순한 복통이나 위염이 아니라 간에 만성 손상을 주고 결국엔 간암이라는 심각한 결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마늘을 건강하게 먹는 방법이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지금부터 마늘을 약으로 만드는 세 가지 특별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오랫동안 기다리셨던 내용입니다. 마늘을 진짜 건강식품으로 만드는 방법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방법, 꿀마늘. 꿀마늘은 마늘을 가장 건강하게 먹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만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신선한 마늘을 깨끗이 씻어서 껍질을 벗깁니다. 그리고 유리병에 마늘을 넣고 천연 꿀을 마늘이 잠길 때까지 부어줍니다. 그 다음 냉장고에서 일주일 정도 숙성시키면 됩니다. 왜 꿀마늘이 좋은가요? 꿀과 마늘이 만나면 마법 같은 일이 일어납니다. 마늘의 알리신과 꿀의 효소가 만나서 알리티아민이라는 새로운 성분이 만들어집니다. 이 알리티아민은 우리 몸에 훨씬 부드럽게 흡수되면서도 효과는 더 강해집니다. 74세이신 박영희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할머니는 평소 피로가 심하고 혈압이 높아서 고생하셨습니다. 약을 드셔도 큰 변화가 없어서 걱정이 많으셨어요. 그런데 꿀마늘을 매일 아침 2개씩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3개월 후 할머니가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요즘 몸이 정말 가벼워졌어요. 혈압도 안정되었고 오후에도 덜 피곤해요.
실제로 할머니의 혈압은 150에서 130으로 내려갔고 피로도도 많이 개선되었습니다. 꿀마늘을 드실 때는 이렇게 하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물 한 컵과 함께 꿀마늘 한 두 개를 천천히 씹어 드세요. 공복에 드시면 흡수가 더 잘 됩니다. 단 위가 약하신 분은 식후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방법, 찐 마늘입니다. 마늘을 쪄서 먹는다고요? 네, 맞습니다. 마늘을 쪄서 먹으면 생마늘보다 훨씬 더 건강에 좋습니다. 마늘을 찌면 S-알릴 시스테인이라는 특별한 좋은 성분이 만들어집니다. 이 성분은 암을 막는 힘이 생마늘보다 4배나 강합니다. 게다가 찐 마늘은 위에 자극을 주지 않습니다. 생마늘을 먹으면 속이 쓰린 분들도 찐 마늘은 편하게 드실 수 있어요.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마늘을 껍질째 깨끗이 씻습니다. 찜기에 물을 넣고 끓인 다음 마늘을 넣고 30에서 40분 정도 쪄줍니다. 젓가락으로 찔러봤을 때 부드럽게 들어가면 완성입니다. 찐 마늘은 생마늘의 매운맛이 사라지고 달콤한 맛이 납니다. 마치 밤 맛 같기도 하고 고구마 맛 같기도 합니다. 69세의 조명자 할머니는 위암 수술을 받으신 후 항암 치료를 받고 계셨습니다. 생마늘은 위에 부담이 되어서 먹을 수 없었는데 찐 마늘은 잘 드실 수 있었습니다.
찐 마늘을 먹기 시작한 후로 면역력이 좋아진 것 같아요. 감기도 덜 걸리고 몸도 더 튼튼해진 느낌이에요.
찐 마늘은 하루에 3, 4개 정도 드시면 됩니다. 간식으로 드셔도 좋고 식사 후에 드셔도 좋습니다. 세 번째 방법, 신선한 마늘즙입니다. 마늘즙은 마늘의 좋은 성분을 가장 진하게 섭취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반드시 신선한 마늘로만 만들어야 하고 만든 즉시 드셔야 합니다. 만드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신선한 마늘 두세 개를 믹서에 넣고 물 반 컵과 함께 갈아줍니다. 그 다음 거즈나 체로 걸러서 즙만 받아냅니다. 너무 진하면 물을 조금 더 넣어서 희석해도 됩니다.
마늘즙은 간 해독에 특히 좋습니다. 알코올을 드신 다음 날 마시면 숙취 해소에도 도움이 됩니다. 66세의 김대수 씨는 술을 좋아하셔서 간 수치가 높았습니다. 의사로부터 금주 권고를 받았지만 쉽지 않았어요. 그래서 마늘즙을 매일 아침 한 잔씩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3개월 후 검사에서 간 수치가 많이 개선되었습니다. 마늘즙을 마시니까 속도 편하고 간 수치도 좋아졌어요. 마늘즙을 드실 때는 이렇게 하세요. 아침 공복에 한 잔, 저녁 식후에 한 잔 드시면 됩니다. 단 위가 약하신 분은 식후에만 드세요. 그리고 마늘즙에 레몬즙 몇 방울을 넣으면 비타민C와 함께 흡수되어 효과가 더 좋아집니다. 이 세 가지 방법으로 마늘을 드시면 마늘이 진짜 여러분의 건강지킴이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마늘도 잘못 보관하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에는 마늘을 안전하게 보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마늘을 사다가 며칠 지나면 싹이 나거나 곰팡이가 피던데 어떻게 보관해야 하나요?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마늘 보관법을 제대로 모르면 좋은 마늘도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30년 경험으로 터득한 마늘 보관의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마늘을 시장에서 사오시면 대부분 망에 들어있거나 비닐봉지에 들어있죠? 절대 그대로 두시면 안 됩니다. 첫 번째 단계, 마늘을 하나씩 분리하세요. 마늘 한 통을 낱개로 분리해서 겉껍질만 살짝 벗겨냅니다. 완전히 벗기는 게 아니라 더러운 겉껍질만 제거하는 거예요. 두 번째 단계, 키친타월로 개별 포장하세요. 마늘 하나하나를 키친타월로 살짝 감싸줍니다. 키친타월이 습기를 흡수해서 마늘이 썩는 것을 막아줍니다. 키친타월이 없으면 신문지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신문지는 잉크가 있으니까 한 번 더 종이로 감싸주세요. 세 번째 단계, 실리카겔을 함께 넣으세요. 물 먹는 하마 같은 거예요. 실리카겔은 김이나 과자 봉지에 들어있어요. 이걸 버리지 마세요. 이걸 마늘 보관통에 함께 넣어두면 습기를 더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단계, 냉장고 야채실에 보관하세요. 키친타월로 감싼 마늘을 밀폐용기나 지퍼백에 넣고 냉장고 야채실에 보관합니다. 온도는 0-4도가 가장 좋습니다. 이렇게 보관하면 마늘이 2, 3개월까지도 신선하게 유지됩니다. 마늘 껍질 벗기는 게 번거로워서 한 번에 많이 벗겨두는데 괜찮나요? 조심하셔야 합니다. 껍질을 벗긴 마늘은 공기에 노출되어 훨씬 빨리 상합니다. 많은 분들이 껍질 벗긴 마늘을 물에 담가 두시는데 이러면 마늘의 좋은 성분이 물로 빠져나갑니다. 게다가 세균이 번식하기 좋은 환경이 됩니다. 껍질 벗긴 마늘을 유리병에 넣고 올리브오일을 부어 완전히 잠기게 합니다.
공기와의 접촉을 차단해서 산화를 막아줍니다. 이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반드시 냉장 보관하세요. 상온에 두면 위험한 세균이 번식할 수 있습니다. 겉보기에는 괜찮은 것 같은데 어떻게 구별해야 하나요? 상한 마늘을 구별하는 5가지 체크포인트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색깔을 보세요. 건강한 마늘은 하얀색이나 연한 베이지색입니다. 만약 노란색, 갈색, 검은색 점이 있다면 상한 것입니다. 특히 검은 점이 하나라도 있으면 곰팡이가 시작된 것이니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 두 번째, 냄새를 맡아보세요. 신선한 마늘은 톡 쏘는 향긋한 냄새가 납니다. 하지만 상한 마늘은 시큼하거나 썩은 냄새가 납니다. 세 번째, 만져보세요. 건강한 마늘은 단단합니다. 손으로 눌렀을 때 말랑말랑하거나 물컹하면 상한 것입니다. 네 번째, 싹이 났는지 확인하세요. 마늘에서 초록색 싹이 나면 영양분이 싹으로 이동해서 마늘의 효능이 떨어집니다. 또한 소화에도 부담을 줄 수 있어요. 다섯 번째, 잘라서 확인하세요. 마늘을 반으로 잘랐을 때 가운데 부분이 갈색이나 검은색이면 상한 것입니다. 건강한 마늘은 속까지 하얗습니다. 마늘을 많이 샀는데 다 못 먹을 것 같아요. 냉동 보관해도 되나요? 네, 됩니다. 하지만 올바른 방법을 알아야 합니다. 마늘을 통째로 냉동하지 마세요. 껍질을 벗기고 적당한 크기로 다져서 냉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진 마늘을 얼음틀에 넣고 올리브오일을 살짝 넣어서 냉동하면 사용하기도 편하고 맛도 좋습니다. 이렇게 냉동한 마늘은 6개월까지 보관할 수 있습니다. 71세의 이순옥 할머니께서 이 방법을 사용한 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마늘이 상해서 버리는 일이 없어졌어요. 요리할 때마다 신선한 마늘을 쓸 수 있어서 정말 좋아요. 마늘 보관법 어렵지 않죠? 이 방법들을 잘 기억해 두시고 실천하시면 항상 신선하고 건강한 마늘을 드실 수 있습니다. 이제 마늘과 함께 먹으면 더욱 좋은 음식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마늘 혼자 먹는 것보다 몇 배는 더 건강한 조합이 있거든요. 마늘만 먹어도 좋은데 다른 음식과 함께 먹으면 더 좋다고요? 네, 맞습니다. 마치 좋은 친구들이 함께 있으면 더 힘이 세지는 것처럼 마늘도 특정 음식들과 함께 먹으면 효과가 몇 배로 커집니다. 30년 진료 경험으로 확인된 최고의 조합 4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조합, 마늘 꿀입니다. 앞서 꿀마늘을 말씀드렸지만 왜 꿀과 마늘이 그렇게 좋은 조합인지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꿀에는 인버타제라는 특별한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이 마늘의 좋은 성분과 만나면 더욱 좋은 새로운 성분이 만들어집니다. 이 새로운 성분은 피로를 풀어주고 혈압을 낮춰주고 감기 같은 병을 이기는 힘을 길러줍니다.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마늘과 꿀이 만나면 1 더하기 1이 2가 아니라 3이 되는 셈입니다. 70세의 권미영 할머니는 평소 만성 피로에 시달리셨습니다.
오후만 되면 기운이 없어서 누워있기만 했어요.
꿀마늘을 아침 저녁으로 드시기 시작한 지 한 달 후 할머니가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요즘 오후에도 기운이 있어요. 손주들하고 놀아줄 수 있게 되었어요.
두 번째 조합, 마늘 등푸른 생선입니다. 고등어, 연어, 삼치 같은 등푸른 생선과 마늘을 함께 드시면 혈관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등푸른 생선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이 오메가3와 마늘의 알리신이 만나면 염증을 잡는 효과가 두 배로 커집니다. 염증이 줄어들면 이런 좋은 일들이 생깁니다. 혈관이 깨끗해지고 심장병 위험을 줄어들게 해줄 뿐만 아니라 뇌혈관이 건강해져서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요리할 때도 정말 잘 어울립니다. 고등어 구이에 마늘을 함께 구우면 비린내도 없어지고 맛도 훨씬 좋아져요. 65세의 김광수 씨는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서 고생하셨습니다. 의사가 약을 처방했지만 부작용이 걱정되어서 자연스럽게 개선하고 싶어 하셨어요. 매주 두세 번 마늘과 함께 고등어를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3개월 후 검사에서 나쁜 콜레스테롤 LDL이 30% 감소했습니다. 약 없이도 이렇게 좋아질 줄 몰랐어요. 세 번째 조합, 마늘 올리브오일입니다. 마늘을 올리브오일에 볶아서 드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이것도 아주 좋은 조합입니다. 마늘의 일부 성분들은 기름에 녹아야 우리 몸에 잘 흡수됩니다. 올리브오일이 이런 성분들을 감싸서 몸속 깊숙이 전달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올리브오일의 올레산이라는 성분이 혈관벽을 보호해주는 효과가 있어서 마늘의 혈관 건강 효과와 시너지를 만들어냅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올리브오일과 마늘을 너무 높은 온도에서 볶으면 좋은 성분들이 파괴됩니다. 올바른 방법은 팬을 약한 불로 달구고 올리브오일을 넣은 후 30초 기다렸다가 다진 마늘을 넣어 황금색이 될 때까지만 볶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만든 마늘 올리브오일은 빵에 발라 드셔도 좋고 파스타에 넣어도 맛있습니다. 네 번째 조합, 마늘 양파입니다. 마늘과 양파는 같은 종류의 식물입니다. 둘 다 비슷한 좋은 성분을 가지고 있어서 함께 먹으면 효과가 두 배로 커집니다. 양파의 좋은 성분이 마늘과 만나면 혈당과 혈압을 조절하는 힘이 훨씬 강해집니다. 요리에서 마늘과 양파는 정말 자주 함께 쓰이죠? 된장찌개, 김치찌개, 불고기. 우리 조상들이 이미 이 조합의 좋은 점을 알고 계셨던 것 같습니다. 73세의 박정자 할머니께서는 당뇨 초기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혈당이 계속 오르내려서 관리가 어려우셨어요. 매일 요리할 때 마늘과 양파를 함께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생양파를 얇게 썰어서 마늘과 함께 샐러드로도 드셨고요. 6개월 후 당화혈색소 수치가 7.2%에서 6.1%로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약만 믿었는데 음식도 이렇게 중요한 줄 몰랐어요. 좋은 조합이 있으면 나쁜 조합도 있습니다. 마늘과 함께 드시면 안 되는 음식들도 있습니다. 우유는 마늘의 좋은 성분을 약하게 만들고 날달걀은 마늘의 영양 흡수를 방해하며 과도한 술은 마늘의 간 보호 효과를 없애버립니다. 여러분, 이제 마늘을 혼자 드시지 마세요. 꿀, 등푸른 생선, 올리브오일, 양파와 함께 드시면 건강 효과가 몇 배로 커집니다. 특히 치매 걱정이 있으신 분들께는 더욱 중요한 내용을 준비했습니다. 마늘이 어떻게 우리 뇌를 보호해 주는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선생님, 요즘 깜빡깜빡하는 게 많아졌어요. 혹시 치매는 아닐까요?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기억력이 떨어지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치매는 다릅니다. 다행히 마늘이 우리 뇌 건강을 지켜주는 훌륭한 지킴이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마늘이 뇌를 보호하는 세 가지 방법. 첫 번째, 뇌에 피를 잘 보내줍니다. 우리 뇌는 온몸에서 산소를 가장 많이 필요로 하는 기관입니다. 마늘의 좋은 성분이 뇌로 가는 혈관을 넓혀주어서 뇌에 신선한 피와 산소가 잘 공급되도록 도와줍니다. 두 번째, 뇌를 망가뜨리는 나쁜 물질을 제거합니다. 나이가 들면 뇌에 녹이 끼는 것처럼 나쁜 물질이 쌓입니다. 마늘은 이런 나쁜 물질들을 청소해주는 청소부 역할을 합니다. 세 번째, 뇌세포가 죽는 것을 막아줍니다. 마늘의 특별한 성분이 뇌세포를 보호하는 방패막 역할을 해서 뇌세포가 쉽게 손상되지 않도록 지켜줍니다. 실제 환자분의 놀라운 변화. 75세의 윤석봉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할아버지는 최근 들어 깜빡하는 일이 많아지셨습니다.
어제 먹은 음식도 기억하지 못하고 손주 이름도 헷갈리기 시작했어요.
가족들이 걱정해서 병원에 모시고 왔는데 다행히 아직 치매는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기억력이 많이 떨어진 상태였어요. 할아버지께 꿀마늘을 매일 아침 저녁으로 드시도록 권해드렸습니다. 6개월 후 할아버지가 다시 오셨는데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선생님, 요즘 머리가 훨씬 맑아졌어요. 손주 이름도 헷갈리지 않고 어제 뭘 했는지도 잘 기억나요.
실제로 기억력 검사에서도 점수가 많이 올라갔습니다. 이제 마지막 부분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것이 여러분 건강의 새로운 시작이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 당장 집에서 해보세요. 첫 번째, 집에 있는 마늘부터 점검하세요. 지금 일어나서 부엌으로 가보세요. 마늘이 어디에 보관되어 있나요? 혹시 습한 곳에 그냥 두고 계시지는 않나요? 곰팡이가 핀 마늘은 없나요? 오늘 당장 제대로 된 곳에 보관하세요. 두 번째, 꿀마늘 만들기를 시작하세요. 신선한 마늘 10개 정도와 천연 꿀을 준비하세요. 마늘 껍질을 벗기고 깨끗한 유리병에 넣은 다음 꿀을 부어주세요. 냉장고에 넣고 일주일 기다리세요. 그러면 여러분만의 건강 보약이 완성됩니다.
세 번째, 매일 실천하는 습관을 만드세요. 이렇게 해보세요. 칫솔질을 한 후에 꿀마늘 하나를 드시는 것으로 하루를 시작하세요. 양치하셨나요? 그럼 꿀마늘도 드세요. 매일 딱 1분이면 됩니다. 냉장고에 작은 메모지를 붙여두세요. 오늘도 꿀마늘 먹었나? 라고 써서 매일 확인하세요. 가족과 함께 하세요. 혼자 하기 어려우시면 가족과 함께 해보세요. 남편이나 아내와 함께 꿀마늘을 만들고 함께 드시면 서로 챙겨주게 됩니다. 여러분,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작은 변화를 꾸준히 실천하면 놀라운 결과를 만들 수 있습니다. 30년 동안 수많은 환자분들을 보아온 제 경험으로 말씀드리면 가장 건강한 분들은 특별한 일을 한 분들이 아닙니다. 평범한 일을 꾸준히 실천한 분들입니다. 하나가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부터 마늘 이렇게만 드셔보세요. 달라지는 건강 직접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의 마늘, 잘 먹으면 백약이지만 잘못 먹으면 간암과 치매를 부를 수 있는 독약이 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 건강 습관의 첫 걸음입니다. 그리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도 공유해 주세요. 건강한 정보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빛나는 노후 채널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